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위를 물러가게 하는 비가 내립니다. 이번 비로 인해서 더위가 완전히 기세가 꺾일 것 같기도 합니다. 더위가 기세가 꺾인다고 하더라도 더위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죠. 날씨의 조화로 인해서 곡식들이 잘 연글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해 나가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런 날씨들의 변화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무더위라든지 폭우라든지 비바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 모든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묵묵히 맡겨주신 사명 열심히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날마다 아름답게 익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 좀 본문이 깁니다만은 예수님의 한 비유이기 때문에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봉독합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달란트를 맡은 종들에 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얼마나 달란트를 맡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이 맡은 달란트는 과연 무엇입니까? 5달란트 맡은 사람 혹은 2달란트 맡은 사람 그리고 1달란트 맡은 사람의 차이는 얼마나 많이 맡아가지고 있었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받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2달란트 맡은 사람이나 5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주인이 하는 칭찬은 똑같아요. 많이 남겼다고 해서 많이 칭찬하고 적게 남겼다고 적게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전혀 남기려고 일하지 않았던 한 종이 책망을 받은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앞에 있는 미련한 다섯 처녀의 이야기와 연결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인을 위해 일하려고 하지 않은 것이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의 문제였어요. 주인에게 열매를 드리기 위해서 일하지 않았어요. 주인이 이익을 얻는 것이 그리 즐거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가 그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을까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일하라고 했더라면 아주 열심히 일했을 겁니다. 하지만 주인을 위해서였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일해봐야, 열매를 거두어봐야 내 것이 아니고 주인에게 돌아갈 텐데, 그러니까 일 안 한 겁니다. 마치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입으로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실제 생활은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이 내 이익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바로 이 한 달란트 맡았던 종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곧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은 그런 행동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겨두셨습니다. 시간을 먼저 맡겨주셨고요. 재능도 맡겨주셨고요. 물질, 건강, 자녀, 일터, 가정, 교회에서의 직분, 이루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일들을, 많은 달란트를 맡겨주셨어요. 그 모든 것을 맡겨놓으신 하나님이 언젠가는 우리를 부르셔서 결산하자라고 하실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날은 반드시 다가옵니다. 결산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오늘 여러분과 결산을 하자고 하시면 얼마나 남긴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많은 것을 남겨봐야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기신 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두신 것을 얼마나 남겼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한 달란트 맡았던 종, 그 한 달란트 그냥 땅속에 묻어두고 자기 일을 열심히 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기 개인을 위해서. 주인이 안 보는 사이에 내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많은 일을 해서 아무리 많은 것을 남긴다고 한들 주인 앞에서 결산할 때 그것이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맡겨놓은 것이 열매가 없는데. 하나님이 맡겨놓으신 것들 중에 얼마나 열매를 거두고 있는지, 하나님이 결산하자고 하실 때에 어떤 열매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이 열매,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는 성도다운 삶을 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힘을 잃어버렸고요. 성령의 능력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엉뚱한 길로, 자기 욕심만 채우는 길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점점 더 힘을 잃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내 모든 삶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걸 믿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내 이익을 위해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즐겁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아름다운 열매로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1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통독하시게 될 텐데, 솔로몬을 실패자라고 하는 이유가 오늘 우리가 통독할 열왕기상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먼저 순종하고 실천하면서 백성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자 했던, 지혜를 원했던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우상을 숭배함으로 실패자의 길을 걸었던 가장 지혜롭지만 가장 미련한 사람이 됩니다. 사람은 결말이 중요합니다. 시작도 중요하고 과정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날 때 바로 그 순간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모습이 중요한 거예요. 과일나무를 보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지만은 그 맺힌 열매들을 다 거두지는 못합니다. 중간에 떨어지는 것도 있고 추수할 때가 다 되었는데 떨어지는 것도 있고요. 중간에 벌레 먹는 것도 있고요. 마지막 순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좀 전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한 것처럼 5달란트 맡았던 종이나 2달란트 맡았던 종처럼 칭찬 듣는 일꾼으로, 자녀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최선을 다해 끝까지 감당해야 됩니다. 내가 예전에는, 내가 옛날에는, 전에는 이렇게 했는데, 언제는 어떻게 했는데 아무 소용없어요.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고 지금 내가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느냐, 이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 솔로몬이 실패자라고 불리게 되는지, 자, 열왕기상 11장에 있는 말씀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벌써 불순종하는 겁니다. 자기 지혜를 믿고 교만한 거죠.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1000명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한 겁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사람이 나이가 많아갈수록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욕심에 사로잡히는 경우들이 점점 많아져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마지막에 가서 열심히 젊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흔들려 버리는, 특히 물질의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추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정말 많이 보게 되는데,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럼 없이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내 마음, 뜻, 생각 지켜주옵소서 정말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 맞은편에 우상의 산당을 세웠다는 겁니다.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거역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솔로몬이 돌아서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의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러니까 요셉 족속 그러면 보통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 사람들 보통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에브라임 자손들, 에브라임 후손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중에 남북왕국이 갈라질 때 이제 북왕국으로 갈라져 나가서 북이스라엘을 세운 사람들이 바로 이 에브라임의 후손들, 요셉 지파 사람들, 뭐 이 사람들이 중심이 됩니다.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자, 이렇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나중에 이제 그 나라를 분립해서 반란을 일으키죠. 솔로몬이 죽고 나서 반란을 일으켜서 나라를 독립해서 세운 다음에 이 여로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우상을 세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도 역시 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가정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